New 미니게임 Walnut Bowling. 이건 알지? 잠깐만, 이거 튕겼는데 어떡해? 안 튕기네? 아, 맞아야 튕기는구나. 아, 안 맞아? 저게? 아니, 이게 안 맞는다고? 각이, 어씨, 저걸 다 피하네. 야, 이건 맞아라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한 대 벗겨놓고 좀 더 아껴놨다가 하긴 해야 되는데. 초 스트라이크. 잠깐만, 이거 아래로 튕길 것 같은데? 팡! 여기서 돈을 안 주네. 계속 들어오니까 적당히 굴리자. 보너스 골드 들어오면 좋고 아니면 말고. 이용. 어? 팡. 튕기는 각도가 이게 근데 뭐 보여주고 그런 게 아니라 경험으로 알아야 된다는 게 좀 거기가 껄끄러운 부분이네요. 아이씨, 아래로 튕기면 어떡해. 빵야. 됐다. 어우, 좋아.
아니? 톡. 띠용. 띠용. 가까이 와, 가까이 와. 아니? 팡. 팡. 띠용. 어려운데? 아씨. 튕기는 각도가 못 깨나 이거? 아니 이걸 정확하게 절로 가냐. 위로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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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3쿠션. 아니, 아 이걸 여기서 이걸 이렇게, 아니 이걸, 아 각도가, 야 이건 맞아야지. 아씨. 이용. 아씨 다음에 뭐 어떻게 막냐? 여기랑 여기 이건 막자.
어떻게 막냐? 어떻게 막냐? 아니, 이게 랜덤하게 튕겨. 여기 중간에 이렇게 중간에 싸워도 별 의미 없잖아. 용. 아니, 이게 튕기는 게 약간 랜덤성이 있어가지고. 그리고 공을 아껴야 되는데 못 아껴. 공을 아껴야지. 싹 밀어, 싹 밀어. 공을 아껴야지 하는데 성질이 못 아껴요. <laughs> 뭐 하여튼 이겼다. 하여튼 깼어.